안녕하세요 여러분, 쿠킹입니다. 오늘 특별 게스트 한번 모셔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특별 게스트분이랑 같이 그림 그리기 챌린지를 할 건데 <laughs> 맞아요.
이미 전 그리고 있답니다.
아까 좀 그렸거든요. 그러면은 자기가 그리고 싶은 걸 마음껏 그려서 이제 이렇게 대결을 하는 거죠. 심사위원님은 있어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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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 화에 출연하셨던 초코님과 쿠키님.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너는 뭐 그릴 거야?
나? 나 아무거나 그릴 거야. 근데 제가 주제를 가져가 버렸어.
응. 헐. <laughs> 주제는 주제는 없는 걸로 하죠. 엔지. 주제 엔지. 자, 그러면은 시작할게요.
전 줄자. <laughs> 아, 이거 줄자로 그리던 건데.
주자? 주자가 아니고 모양자 아닌가요?
모양자.
자, 그러면은 어, 얘 잠, 잠시만 잠시만요.
뒤에다가
그림자가 나오는데 됐다 됐다 됐다.
난 뒤에다가 세로네.
자, 저는 먼저 야!
우와?
저는 먼저 그 펭수 그릴 거예요. 펭수.
아, 펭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펭수 여기 있다 펭수 여기 있다 펭수.
요거 그릴 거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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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수 펭수. 펭수를 최대한 똑같이 그려보겠습니다.
저는 스누피를 저는 스누피를 그릴 거예요.
스누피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따가 제가 제가 이따가 다 그리고 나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 너무 작네요.
근데 얘네들을 이거를 본 적은 있으실 거예요, 아마. 본 적은 있는데 이름은 모르겠죠?
돋보기 좀 줘봐요.
<laughs> 돋보기. 여기 여기.
스누피 그리는데 돋보기 한 번 필요해요.
돋보기. 여기 여기 여기서 나와요.
감을 잡는데 돋보기가 필요해요.
여기서 다 나와요. 만능 상자. 간 요리하시나봐요. 쿠킹도 한번 펭수를 그려보겠습니다.
제 이름 안 말해줄 거예요. 마지막에 알려줄게요.
아, 아, 이거 카메라로 보면서 보, 보면서 그리려니까 힘들어.
줘봐.
에, 그냥 이렇게 그리자.
그럼 내가 들어줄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에 지금 심사위원분 한 분이 나와 계셔서
다 초코인데.
지금 초코고기가 좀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좀 쉬었어요.
아.
목 좀 쉬었어요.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근데 님은 그림자 지니까 좀만.
좀 기침 소리라 그런 소리들이 많이, 많이 들리니까 좀 콧물 훌쩍거리는 소리나 그런 것 좀은 좀 양호해 주시고 그럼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뭐야, 손 삐뚤빼뚤이야. 아, 아 진짜 나 펭수 망한 것 같은데 벌써.
그래요? 제 스누피는 <laughs> 어떻게 보이나요, 지금?
어. 어, 그림이 카메라에 잘 안 찍혀요.
엄청 연하게 했어.
오, 여러분들은 보이시나요?
이따가
그냥 튀어나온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카메라로 보니까.
<laughs>
<laughs> 아니, 종이에서 튀어나온 것 같다고.
싫은데요, 그런 거?
종이에서 튀어나온 입체적인 스누피라고.
입체적인 스누피 그리려면은 저는 십 년은 더 배워야 됩니다.
<laughs> 아, 펭수 망했어!
<laughs> 저거.
아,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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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엔지, 엔지! 다시 그릴게요. 자, 아무것도 없었던 것처럼.
네.
자, 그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 웃겨라.
저는 이번에는 따라 그리고 싶은,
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저 건들지 마세요.
네, 그럼 제 것만 좀.
제가 눈을 잡아야 되는.
제가 세일러문 색칠 공부를 했었거든요. 친구들 집에 가서.
제가 제 거 보고 따라 그린 것 같아요, 왠지.
네, 제가 그냥 한 건데요.
난 인어공주고 싶다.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망한 부분도 있잖아요. 여기 망한 부분.
네, 제 건 말한 게 없답니다.
마, 맞아요. 그러니까 그건 따라한 게 없는 걸로.
제 생각에는 제게 좀 더 예쁜 걸로.
여기에
<laughs>
네, 그리고 당신이 색칠한 이 치비문 아주 망했군요.
예, 이 뱀파이어래요. 문은 어떻게 그린 거지?
<laughs>
아, 저거 따라하지도 못하게. 자, 저 건들지 마세요.
네, 안 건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지금 제가 눈을 그려야 되는데 각을 전혀 못 잡아가지고 운 적이 있어요.
님 좀 가만히 있으세요.
네.
<laughs> 저는 여기에 따라 그릴 캐릭터가 없네요.
가만히 있는 거 맞아요?
아, 따라 그리려고 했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아하하하.
그럼 내가 누나 그릴 수 있는 걸 가져갈게.
여기에 꽃을 그릴 거예요. 꽃 하나는 제가 제, 진짜 잘 그리거든요.
네, 저는 스누피를 잘 그렸는데 이제 못 그리는 것 같네요.
네, 너무 오랜만에 그리셔서 그래요.
전 너무 오랜만이 아니거든요.
신비 그려볼 사람, 신비. 신비 그려볼 사람.
신비?
신비 몰라요, 전.
네.
신비 그릴 줄도 몰라요.
신비.
어, 꽃도 망했군요. 갑자기 그림 실력을 볼펜으로 하니까.
신비 그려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마, 하지마.
신비.
안 할래!
제가 일단 신비 그려볼게요.
신비.
네, 그럼 저는 영혼을 갈아 넣어서 사람을 한 명 그리겠습니다.
나 이거 신비.
치비문 그려봐야 망한.
치비문, 망한 치비문, 치비문 저 못 그려요. 치비치비는 그릴 수 있어서.
근데 제가
망했네요. 스누피가 엄청 뚱뚱해요.
<laughs> 아빠 배예요.
<laughs>
아빠 배, 아빠 배.
우리 아빠랑 똑같아. 배꼽에다만 그렸고.
<laughs>
<laughs> 어저께 망한 거 계속 망하게 보여.
망한 거 계속 망해요?
보세요. 얼마나 망했는지.
오, 한번 볼게요.
제 머리, 제 머리카락 카메라에 잘 안 나와요.
어, 요게 스누피? 아, 근데 저는 그림에서 튀어나온 것 같아요. 입체적인데 너무? 카메라로 보니까 입체적으로 보이는 건가? 나만 그런 건가? 여러분들은 입체적으로 보이세요?
빨리 생각을 좀 줘요.
네, 이거 스무피 맞나요?
스누피는 검정색만 있으면 돼요.
검정. 님, 님, 님 그거 연필 아니라 색연필이니까 그걸로 색칠하면 되지 않아요?
아니요, 이거 파란색이에요.
아, 그래요? 어쩐지 검은치 않더라.
<laughs> 그러면서 왜 말을 안 했나요? 전 검정색이 필요한데. 이건 뭐나요? 이건 뭐가 있나요?
언니 이것 좀 봐.
아, 이거요.
엄마 눈사람.
볼펜 뚜껑이에요.
아니, 이거 볼펜 뚜껑.
볼펜 뚜껑.
아, 나 얘 진짜.
어, 이거, 네, 저, 저.
언니 나 얘 한번 그려보고 싶어.
저 아까 저.
진짜 잠깐만.
어, <laughs> 어차피 넌 백 년 그려도 무리야, 혜송아.
잠깐만요. 제가 그린 거에 왜 목걸이랑 입술을.
제가 안 했어요. 제가 안 했어요. 제가 안 했다고요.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컷! 당신 일로 와봐요.
<laughs>
제가 당신에게 얼마나 양심 줘서 그걸 준 건데.
죄송해요.
다들 다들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하래요.
저는 좀 영혼을 한번 갈아 넣어. 아, 왜 올라오세요?
<laughs> 뭘 그리고 있는 거야?
<laughs>
뭘 그리고.
아, 나 망했다.
세로 그리고 있지, 아빠. 아니요. <laughs> 세로 그리고 있지.
아, 나 세로를 그리는 거 아닌데.
그래요. 그럼
그리고 네가 이걸 세로로 봤으면은 망한 세로일걸?
세로 같아. 밤, 밤다행인 게.
아, 나 이거 진짜 망했다.
잠깐만.
응?
뭔지 알것 같아.
이걸로 그냥.
뭐?
얘 그리고 있어? 이, 어, 머큐리.
머큐리?
응.
이게 머큐리로 보이니 너는?
아니.
안 보이면서.
음.
근데 님은 그러면은 스무피 카메라에 잘 안 찍히니까 딴 거 뒤집어서 그릴래?
응?
아, 뒤집으면 또 다른 혼돈이. 근데 이게 세일러문 같나요?
망했다.
이왕
세일러문 그리고 있는 거였어요?
아니 그냥 님이 게, 계속 세일러문 이름을 말해갖고 한번 물어보는 거.
세일러문 얘기하고 있나? <laughs>
그러면은 마, 이거 좀 망한 것 같으니까 세일러문으로 전환할게요. 결국엔 세일러문을 그렸다는.
세일러문 그리기 어렵습니다. 저는 한 번 성공했죠.
성공했는데 저는 성공했다 봤는데 다시 보니까 <laughs> 망한 <laughs> 세일러문 같군요.
아, 손이 떨려. 카메라를 한 손으로 붙여들고 있고.
내가 들어준다니까.
이게 세일러문 같나요, 여러분? 세일러문을 모르시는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세일러문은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만화 캐릭터예요.
네, 너, 저는 제일은 아니에요.
저는 제일.
어, 생각해보니까 제일인가? 이게 세일러문 같이 보이시나요, 게스트씨?
언니, 자, 여기.
고맙습니다. 방금 받았어요. 방금.
저기 쿠키님은 좀 조용히 좀 지포찍 해주세요.
그냥 쿠키 아니거든. 나요? 그냥 나요?
네, 네.
아니. 완전 안 먹지.
죄송합니다, 여러분.
언니, 이거.
이게 세일러문으로 보이나요? 세일러문을 아시는 여러분은?
언니 괜찮아. 언니 필요 없잖아.
언니, 그, 이거 핀이 아닌데.
아, 그래도 언니는
언니, 이거는 여기다 그려.
아, 언니 못 그려.
그러면 엄청 쉬운 거야.
아니, 언니 그냥 안 그릴래. 언니
안 되겠다. 도장?
이게 세일러문으로 보이시는 사람들은 문제 있으신 겁니다.
이거 저도 이거를 스누피를 아는 분들이 이거를 세일 이거를 스누피로 보시면은 눈이 눈에 문제가 있습니다. 눈 치료 꼭 받고 오세요, 한 명.
<laughs>
저 이거를 스누피로 본 사람들. 저 스누피 망했어요. 검은색도 잘 안 나와요. 볼펜으로 해야 돼요.
안 돼, 이렇게 되어버렸어.
아이고.
자, 그러면은 제 그림은 이미 공개됐어요.
자, 제 그림을 아직 보여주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눈 한쪽 칠했어요.
눈 한쪽이요? 눈 한쪽이요? 그럼 저는 얘를
근데 왜 배꼽을 올리는 거야?
그동안 다른 거 이쪽에 디자인을 살짝 해주는 게 어떨까요?
오, 아주 좋은 의견이었습니다, 게스트씨. 감사합니다, 게스트씨.
이름을 써놓던가.
네?
이름을 써던가 아니면 꽃을 그리던가.
내 꿈을 위한 도전을 선포하는 건 이 녀석. <laughs>
<laughs> 그러면은 꿈을 위한 도전의 글 남겨드리면 <laughs>
도전. <laughs>
제 거 스누피로 보이나요?
아직 님이 보여주지 말라고 해갖고 안 보여주고 있어요.
아니, 지금 한 번만 보여줘봐요.
이거 스무피로 보이는 사람 한번 <laughs> 검사 받고 오셔야 됩니다.
네, <laughs> 이거 스누피로 보여.
진짜 자기가 그렸는데, 자기가 그렸는데, 자기가 친구들이 이러는 거 아니야? 어, 너무 잘 그렸다. 아니, 그러면 진짜 눈에 문제가 생길 수.
저 됐습니다. 저는 이제 색칠까지 할게요.
네, 아주 검은색 색연필 같은 거 없나요? 저는 회색이었어요.
네, 아주 검은색 색연필은 없지만 검은색 보드마카는 있답니다.
어, 그거 열어보니까 뭐가 있네.
<laughs> 아, 그거, 아, 그거, 아, 그거. 아, 제가 그게 기억나네요.
아니, 봐봐요. 엄청 웃긴 거 하나 <laughs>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게 볼펜이 너무 이게 심이 짧아가지고 요거를 줬는데 내가 아까 저거를 확인했거든요.
네. 네. 네.
이 안에 뭐가 들어야지 색칠을 해야지.
<laughs>
심이 없군요, 이쪽에.
아, 이건 생각난다. 제가, 제가 그 보드, 네, 제가 그 화이트보드 만들었을 때 옛날에 한국에서 화이트보드 만들 때 써, 그 미니 보드마카 만든다고 요 심을 이것저것 해가면서 빼냈다가 말라갖고 실패했던. <laughs>
진짜?
어.
근데 이건 버려야지. 이렇게 놔두면은
몰랐어.
버리고 해야지 정말. 저걸 놔두고.
어, 제가 죄인입니다. 네, 잘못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그려왔습니다. 이건 제 그림이에요. 여기 세일러 문이어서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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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laughs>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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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여기 별도 있는데 사실 이거는 네, <laughs> 맞아요.
제 사인입니다. <laughs> 자, 여기 게스트님의 스무피.
<laughs> 자, 그리고 이거는 빵점 주세요. <laughs> 이것도 제 사인이에요.
근데 여기에 님 영어 이름이 들어가 있다면서요?
네, 영어 이름을 써볼까요? 이거 스누피 영어로?
아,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
<laughs> 그냥.
아, 써둘게요.
안 돼!
<laughs> 여기에다가 크게.
근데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스무피로 보이시는 분들은 한번 병원 가보셔야 됩니다.
자, 이쪽에 이렇게 해서 스누피.
<laughs>
이쪽에 스누피 조금 아주 작게 써볼게요. 이쪽에.
네. 이건 작은 게 아니라 거의 호빵 수준인데. <laughs>
저였다면 요거를 어떻게 쓰는지 알아요?
네.
스누피.
<laughs> 그건 거의 대나무 수준이겠다. <laughs>
사인도 이렇게 찍혀놔야겠다.
자, 그러면은 자, 심사위원님. 네. 자, 이거 이, 이, 이 게스트분이
기다려보세요.
그린 스누피랑 제가 그린 요 세일러문 중에 뭐가 더 예쁜가요?
어...
예, 그 제가 스누피 하면은 진짜 병원 한번 가보셔야 됩니다.
병원 가자.
<laughs>
둘 다 좋은데.
네, 그럼 둘 다 무승부라는 거.
고르세요.
무승부, 무승부, 무승부.
귀여워. 귀여워.
욕하래요. <laughs> 병원 가야겠다 이 사람.
예, 예. 병원 갔다 오고. 그러면은 자, 심사위원님은 병원 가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삐용삐용 안녕.
안녕, 병원 가자. 자, 일로 와, 병원 가자.